곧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삼백 미터 경주 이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명진 캔디, 삼 번 초원의 기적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육 번 럭키벨리와 구 번 토르크막토가 치고 나면서 삼, 사 위를 형성하고 있고 오 위권의 칠 번 라피어반과 함께 십 번 정겨운이 자리를 잡습니다. 선행은 이 번 명진 캔디, 황순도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일마신 차우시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위로 달리는 삼 번 초원의 기적, 바깥쪽 격차 좁혀나고 있는 육 번 럭키벨리와 구 번 토르크막토 팽팽하게 삼, 사 위, 이마신도에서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로 오 위가 바뀌면서 이제 삼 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 번 명진 캔디는 단독 선두로 경주를 이끕니다. 삼 코너 선회하면서 이마신 앞서 있는 이 번 명진 캔디, 이 위는 육 번 럭키벨리로 바뀌었습니다. 이 번, 육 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고 삼 위권에 삼 번 초원의 기적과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, 바깥쪽을 도는 구 번 토르크막토 다섯 마리 앞선 상황 그대로 유지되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번 명진 캔디가 안쪽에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의 탄력적인 걸음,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 송재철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선두자를 뺏어낼 듯 이 번 명진 캔디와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 두 마리의 접전 속에 안쪽 치고 나오는 삼 번 초원의 기적입니다. 십일 번, 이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, 이때 바깥쪽 치고 나오는 칠 번 라피어반이 이 위까지 올라서면서 십일 번, 칠 번, 삼 번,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, 칠 번, 삼 번, 십일 번 골드스파이크를 앞세우고 칠 번 라피어반과 삼 번 초원의 기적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일 초 사였습니다. 선입권 오, 육 위권에서 경주 전개하다가 직선주로 바깥쪽 추입.